안녕하세요. 승리한 아브람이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십팔 절 그때 살렘왕 멜기세덱이 빵과 포도주를 갖고 왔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제사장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나옵니다. 제사장에 대한 공식적인 언급은 출애굽기에 모세의 형제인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들로 나옵니다. 그러나 멜기세덱은 이방인이면서 아론과도 전혀 관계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멜기세덱은 당시 사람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등장시킴으로써 이천 년 이후에야 이 땅에 오시게 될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게 했습니다. 왕이며 동시에 제사장으로서 장차 오시게 될 만왕의 왕이시며 완전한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십구 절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창조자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브람에게 복을 주시길 빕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람의 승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 때문이라 선언하며 아브람을 위해 축복 기도를 드립니다. 그는 아브람을 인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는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람을 축복한 것에 대해 어떤 보상을 받았는지 창세기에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너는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고 앞으로 올 메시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임명을 받았던 멜기세덱처럼 레위 지파가 아님에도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됨을 암시합니다. 이것이 멜기세덱이 받았던 보상이었습니다. 이십 절 당신의 적들을 당신 손에 넘겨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찬양하시오. 아브람은 갖고 있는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아브람이 전리품 가운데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준 것은 멜기세덱이 제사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사장직이 아론 계열의 제사장직보다 우월하다는 사실이 아브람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친 것을 기초로 해서 주장됩니다. 아론의 위대한 조상 아브람이 멜기세덱의 제사장직을 인정했다면 아론 자신도 그랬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십일조의 개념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십분의 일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멜기세덱이 강요해서 낸 것이 아니라 아브람이 자발적으로 바친 것입니다. 십일조는 내가 벌고 취한 것이 나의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얻은 것을 인정하는 겸손의 표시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표현이자 찬송의 표현입니다.
이십일 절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말했습니다. 백성들은 내게 돌려주고 물건들은 그대가 가지시오. 고대 근동에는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이 전리품을 가져가는 것은 물론 포로도 자신의 종으로 삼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돔 왕의 제안은 자신이 주체가 되어 전리품을 나누고 있습니다. 전쟁의 패배자의 신분인 소돔 왕이 오히려 전쟁의 승자인 아브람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왕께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신발끈 하나라도 받지 않겠습니다. 왕께서 내가 아브람을 부자로 만들었다 라고 말하지 못하게 말입니다. 실 한 오라기와 신발끈은 서로 대꾸를 이루며 가장 보잘것없고 가치 없는 것을 상징합니다. 전리품 중에서 가치가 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가장 하찮은 물품조차 차지할 생각이 없다고 맹세한 것입니다. 소돔 왕의 것을 받지 않겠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복과 은혜에 소돔 왕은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람은 세상의 것과 하늘의 것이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복에 소돔 왕의 참여를 거절한 것입니다. 세상을 상징하는 소돔 왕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도 없고 연결될 수도 없기에 그는 소돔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만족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십사 절 다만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같이 간 사람들 곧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몫 말고는 하나도 받지 않겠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들의 몫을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아브람은 전쟁의 규약을 지킵니다. 즉 군사작전으로 혜택을 입은 이들이 필요한 물자에 대한 비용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람은 또한 함께 싸운 세 사람의 분깃을 확보해 주었습니다. 아브람은 되찾아온 물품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그에게 재물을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완전한 신뢰의 증거를 보입니다. 스스로 약탈물을 취하지 않겠다고 거절하는 아브라함의 태도는 소돔이 주는 쾌락과 재물에 눈이 먼 롯과 큰 대조를 보입니다. 우리 인생에 아브람과 같은 이런 승리가 있습니까? 실제 삶에서 이런 기대를 수없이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뜻과는 다르게 전개되어 갈 때가 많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하나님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승리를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승리, 세속적인 것으로 보상받기를 원합니다. 아브람은 하늘의 복을 추구하는 자였기에 하늘의 복을 빌어준 멜기세덱의 축복은 받았지만 세상의 것을 제시하는 소돔 왕의 복은 거부했습니다. 그것이 아브람의 선택입니다. 롯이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볼 때 아브람은 세상을 보지 않았습니다. 롯이 떠난 뒤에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이 비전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기 원합니다.